오늘은 의왕시에 있는 백운호수에 놀러 왔습니다. 그냥 산책을 좀 하려고요. 먼 곳보다 가까운 곳에도 이렇게 예쁜 호수가 있어서 자주 나옵니다. 갈 곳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백운호수로 달려옵니다. 산책길이 참 잘 돼 있어요. 물도 깨끗하고 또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리배도 탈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거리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음악 들으면서 여러분 백운호수 한번 둘러보실래요? 영상 찍은 솜씨는 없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영상을 담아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백운호수 한번 둘러보자고요. 호숫가 위에 둥둥 떠있는 오리도 있잖아요. 사람들이 탔는데 저는 안 탔습니다. 이렇게 호숫가에서 노래 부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가수분들 같았어요. 저는 유명한 가수가 아니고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스쳐 지나왔습니다. 하늘에는 드론이 둥둥 떠 있더라고요. 물 위에는 오리배가 둥둥 떠 있듯이요. 사람들이 많이 즐기시는 모습이 마음의 여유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사람은 사람 구경을 하고 살아야 행복하다고 하지요. 혼자는 쓸쓸하더라고요. 저는 공원에 나와도 혼자는 싫더라고요. 사람들이 북적북적거리고 볼거리가 있어야 오늘 여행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공기도 좋고 물도 좋지만 너무 한적한 곳은 밖에 나와도 외롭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사람 있는 곳을 찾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여행을 해도 혼자보다 친구랑 함께 갈 때나 아니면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것도 참 좋지 않나요? 저는 사람을 좋아해서인지는 모르지만 그냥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저하고 맞는 것 같습니다. 어릴 때는 호수에 타 있는 배도 잘 타고 오리배도 잘 타고 했는데 지금은 물이 무서워서인지 놀이기구는 탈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삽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참 좋지요. 자연이 준 선물인 것 같습니다. 저곳에 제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 왠지 뿌듯해요. 시간은 멈추지 않고 흐르지만 제 자신도 멈춰 있지는 않겠지요. 무언가 연구하고 무언가 생각하고 도전하는 마음으로 혼자 사는 연습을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즐기듯이 그 사람들 속에 내가 함께 한다는 것이 왠지 기분이 좋더라고요. 보트 타고 노시는 분은 그 나름대로 행복하겠죠. 답답했던 곳을 빠져나와 시원한 호숫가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 한다는 것은 오늘의 축복인 것 같습니다. 많은 것을 가졌다고 해서 행복한 것보다 소소한 일상, 나만의 행복이 최고가 아닐까요? 저는 일주일 내내 일하다가 쉬는 날 하루쯤 외출하는 것이 저에게는 가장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일도 하고 휴식도 하고 거리에서 많은 분들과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을까요? 사람들이 많이 보이죠? 장사도 있더라고요. 요즘은 불경기라 거리에서 장사하시는 분들도 장사가 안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장사가 안 된다고 집에만 머물러 있으면 되겠습니까? 어딘가 사람이 있는 곳에 나가서 장사는 무조건 팔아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가 팔리든 두 개가 팔리든 안 팔리든 무조건 출근을 해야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무조건 밖에 나가서 별을 세던 아니면 <laughs> 해를 보던 무조건 집에서 바깥으로 나가야 하루가 보람되고 생각이 좋아진다라고 하길래 저는 무조건 바깥으로 나옵니다. 저뿐이 아니라 많은 분들도 그럴 것 같습니다.
보트를 타고 달리는 그 기분 어떨까요? 짜릿하지 않을까요? 젊은 사람들은 짜릿한 기분을 느끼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저처럼 어느 정도 나이가 먹은 분들은요, 심장이 쿵 내려앉기 때문에 겁나서 못하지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백운 보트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헤어닥터 영원쌤이었습니다.